안녕하세요. <laughs> 똘사단 신입 꽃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일 급한 게 이게 변신이랑 인형을 제일 먼저 해야 레벨을 좀 빨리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그거를 뽑을 건데 저는 사실 이제 오빠 언니들처럼 화끈하게는 못 가고요. 저는 이제 약간 최소 최대 효과를 내고 싶은 사람이라서 최소로 충전해서 안 나온다. 안 나오면은 또 충전하고 안 나오면은 또 충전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운빨이 아니라 돈이 없어요. 나도 돈 많으면은 있는 거 다 갖다 막 몇백만 다이아 이렇게 박아놓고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이러면은 백만 원 거의 백만 원이잖아, 그죠? 나 백만 원 하는 것도 부들부들 떨리는데 이거 나 아니 근데 막 이렇게 백만 원 해가지고 나올 수도 있잖아. 약간 초심자의 행운 그런 거 몰라요? 저는 약간 그런 거 믿거든요. 안 돼, 지지 마요. 지지 마요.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어?
첫방송 치키읒 오딘 해창은 이집시다.
어? 이거 이기면 뜨는 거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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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거! 법사거 아니야? 법사지? 한 번에 너무 쉽고 한 번에 나와버렸어. 와! 최, 최소 최대요?
와, 역시 금손 꽃님이 대만 애들 긴장해라.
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막 오백만 원 뽑아가지고 합성했으면 얼마나 아까워. 딱 필요한 만큼만. 인형도 딱 필요한 만큼만 충전할게요. 어, 근데 이것도 너무 이렇게 쉽게 나와버리면 너무 빨리 그렇게 돼서 좀 약간 여러분들 좀 그러실 텐데. 이거 일단 뽑아볼게요. 웃어요. 웃어. 누가 기획한 건지 몰라도 근 티제이가 뭐예요, 근데? 노래방? 아, 사장. 택, 아, 택진 선생님. 아, 택진 선생님이 저렇게 생기셨어요? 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허, 꽃님아.
와! 아, 깜짝아.
빨.
사장님이다, 사장님.
어.
택진씨가 아니고.
아유, 그 사장님 용안을 몰라 뵙고 제가, 아유, 아유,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지.
그래, 그래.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오호, 그래.
아유, 사장님 죄송합니다. 송거.
그 노래방 아니다. 그 택진 형님이다.
어, 예. 어유, 죄송합니다, 사장님.
어, 그래, 그래.
<laughs>
어, 많이, 많이 뽑고.
아, 네. 아, 오빠. 아, 저 딱 백만 원만 충전해서 영웅 한 개만 뽑아야지 했는데 백만 원에 변신 딱 영웅 한 개 탁!
어,
그것도 법사꼴로 탁 뽑았어요.
어, 나이스다잉.
나이스. 어?
두 장밖에 없. 아니 그래, 아까 솔직히 아까도 백만 원에 했는데 또 백만 원에 하면은 어, 돈 이빠이 주고 뽑으신 분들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죠? 이거 솔직히 좀 이번에도 백만 원에 하려고 한 건 좀 오바다. 백오십만 정도? 아 진짜 제가 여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딱 이백까지만. 어, 더, 아, 더 이상은 용복 여유 있게. 어, 이 정도는 돈도 아니지 않은 느낌. 음, 이런 거는 좀 약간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나. 뭐야? 응?
질끔질끔하다 큰일 난다. 이게 인형은 무조건 영웅 뽑아야 되거든.
네.
아니 너 그 뭐야 저 필메형 카드 없어?
없어요. 오빠 한도 초과했는데.
아니 필메형 다이아 팔십만 다이아 있던데?
지금요?
팔십사만 있더라고.
그래요?
고급 정보다.
고급 정보 감사합니다. 헉! 오빠! 합성 도전, 합성 도전!
도전돼? 오케이.
길을 넘어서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맞아 있어, 맞아 있어. 맞아 있어. 이백만에 나온다고 했지. 나온다 했.
어,
어?
어.
잘생긴 필메 형 왔네?
뭐 원하는 거 있냐? 뭘 갑자기 잘생겼대.
아니 형, 그 꽃님이 그 영변한 개는 뽑아줘야지 형. 왔잖아 영인형.
아, 나 벌써 카드 한도 초과야.
아니 어차피 다이아 줄 수 있어 형.
이제
여보, 팔십, 팔십만 다이아 있으시다면서요?
아니 누가 먼저 결혼하자고 얘기했어?
오빠가요.
그럼 책임져야지.
어?
맞아, 책임져.
아니, 야, 말은 똑바로 해야지. 네가 하자고 했잖아.
내가 언제?
어허.
어, 네가 하자고 했잖아.
어이가 없네. 오빠가 뭐 사귈 때, 어, 나는 연애랑 결혼 따로 생각 안 해. 뭐, 나, 어, 나는 연, 연애하는 사람이랑 결혼까지 간다 생각하고.
어, 야, 네가 서른 서른 넘어가기 전에 결혼하고 싶다며.
그 전에 애초에 연애를 시작할 때 그게 먼저였잖아. 연애랑 결혼이랑 따로 생각 안 한다며.
아, 그건 맞지.
그래, 그게 결혼하자는 소리지.
야, 결혼했는데 영인도 안 뽑아줘?
나, 그러니까. 내가 무슨 다이아 반지를 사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인형 하나가 갖고 싶어가지고.
아, 얼만데, 얼만데, 얼만데.
십만 다이아.
다음 달에 뽑아줄게.
다음 달?
다음 달?
수정아 너도 다음 달부터 사랑해줘 그럼. 그게 맞잖아.
<laughs>
야 꽃님아 너 근데 좀 싸가지 없다. 그 리니지는 자동 뽑기 이딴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빨 보면서 어?
예.
사백만 쓰는 것도 아니고 너 자동하다가 죽어.
너 혹시 뭐 부자냐 혹시?
아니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여기는 지옥이야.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이거 오딘 아니야.
어우.
아, 제발 나와라 진짜.
제발요.
지금 필미형은 너한테 나오라는 이유가 자기 십만 다이아 뜯길까봐 지금 나오라 하는 거고.
<laughs> 오빠, 물 떠놓고 빨리 기도해.
어?
아, 제, 제발 나와라 진짜. 안 돼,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어?
아니, 끄는 게 아니라, 끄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랑 게임을 리니지를 처음이에요, 리니지가.
끌어야지. 어떤 개새끼야, 얘 개새끼야. 너는 시기, 너는 초록색 합성할 때 개새끼야 물 떠놓고 빌잖아.
그니까요.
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네가 끈다 그래가지고.
어허이, 참 진짜로다가 대왕 코카트리스 나왔구만. 치킨 한 마리 시켰구만. 좀 시원시원하게 줘라, 형. 어?
아니 너는 가서 네 와이프나 신경 쓰라고. 왜 남의 와이프를 신경 쓰냐고.
꽃님아.
네.
이래서 잘생긴 사람하고 결혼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이물감 하는 거야. 내 와이프 봐봐. 안전빵. 어? 내 통장 뺏겼어.
아!
음, 여기까지 얘기할게.
소미님 오만 다이 올리시면 돼요.
어, 우와.
어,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야, 꽃님아.
트와이스 트와이스.
네.
야, 꽃님아, 오빠다.
방송도 안 하는데.
오, 오빠가 오만 바로 삥 뜯어줬다.
아, 이거 진짜 뽑아, 뽑아보겠습니다.
인정?
나와야지.
아, 방송도 안 하는데 오늘 칠백만 원 빨렸어.
나,
어.
성태형님, 트와이스 좋아하십니까? 트와이스?
I like 쯔위 이 새끼야. 대만족
어, 오케이,
아,
좋아하고.
오케이.
나오면 바로 트와이스 가겠습니다.
언니만 나오면 트와이스다.
댄스 그만 춰.
아, 웃었다, 웃었다! 웃었다!
오.
웃었다! 와, 와, 어, 이거 제일 좋은 거라 그랬는데?
하야?
카스파?
카스파, 카스파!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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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감사합니다!
너 됐구나.
야, 꽃님아!
네.
남은 다이아 환불 좀 부탁할게.
아,
이게 영수증 뽑아주라 했잖아. 맞잖아.
아, 맞아요. 아이, 그럼요. 확실하죠, 그런 거는.
아, 어, 남은 다이아를 좀 부탁해. 나도 힘들어서 그래.
아, 네네.
꽃님아.
네.
그럴 때 뭘 내내거리냐. 오빠 잘 쓸게요.
아, 아, 트와이스 맞아.
트와이스 갑니다 하면 끝나는 거야. 야, 너는 아직도 인생 사는 법을 모르냐. 그걸 뭐 알겠습니다. 다시 드릴게요. 그러고 있냐. 하, 너 진짜 뭐.
아, 아니. 성태 오빠 트와이스로, 트와이스로 드릴게요, 트와이스.
너 족밥이야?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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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y.